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오늘 난시로 왔는데요. 실내 온도 한번 보실까요? 어, 십 도네, 십 도. 먼저 오신 구독자님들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천장 보면 눈이 많이.
아, 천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천사 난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천사가 실방을 진행합니다.
네. 일반 업그레이드 했어요, 업그레이드. 보실까요? 올해 들어서 가장 춥다는 날씨, 어, 천사 입장 그리고 이제 출근했습니다. 출근했는데요. 어, 겨울철 물주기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사는 오늘 가장 춥다는데요. 눈이 다 말랐죠? 주는 게 아니고 겨울철에는 이렇게 물을 받아 놓습니다. 받아 놔가지고 받아 놨습니다. 어제 받았어요. 어제. 오늘 추면 안 돼요. 추워서. 내일 모레 화요일에 수요일에 날씨가 풀린다니까 그때 주려고 합니다. 가득 채우지 않았죠. 가득 안 채운 이유는 손으로 만져봅니다. 만져보면 차가우면 커피 보틀을 한 두 개 정도 해가지고 물을 줍니다. 보니까 지금도 차갑네요. 엄청 차가우니까 데펴가지고 이렇게 준 지가 한 삼, 사 년 돼요. 삼, 사 년 되면 데미지가 없이 이렇게 잘 줍니다. 우리 구독자님도 직파하지 마시고 겨울에 철에 아파트나 이제 때는 좀 하루 정도 받아놨다가 길게는 이틀, 이틀 정도 받아놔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받아가지고 줍니다. 그래가지고 주면 데미지가 없어요. 데미지 없이 잘 자랍니다. 한번 보실까요? 말랐죠? 이 정도는 물 줘야 됩니다. 물 줘야 되는데 내일 모레나 화요일에 수요일 정도 주려고 합니다. 줘야지 미련해죠. 미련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씨입니다. 아가씨. 그리고요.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어제 이, 이쪽 날씨는 눈이 엄청 왔습니다. 눈이 엄청 왔는데 지금 실내 온도가 십 도네요. 십 도. 실내 온도 십 도고요. 햇빛이 잘 들어가고 또 천장을 하나씩 녹죠. 여기 녹았습니다. 이렇게 우리 날씨도 이렇게 위에 다 이렇게 비닐 쳐놓은 이유는 결로가 발생해요. 겨울철에는 결로, 결로 맞으면 데미지 먹죠. 난초들은 이렇게 다 개인마다 이렇게 비닐 위에 다 쳐놨습니다. 결로 형상에 뭐 데미지가 먹으니까 잘 자기가 좀만 신경 쓰면 난초는 잘 그렇습니다. 어, 뭐, 뭐, 뭔 소리 막 하죠. 자기가 좀 신경만 쓰면 난초는 잘 배양합니다. 여기는 이쁜 사계입니다. 사계. 사계도 있고, 장품, 명품은 다수 있습니다. 미리네 있고, 이 송정도 올 신화가 이렇게 한 이십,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일 점 영 나오는 이렇게 세력이 받아놨어요. 딱 한 분 있어, 한 분. 판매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이런 데 난초들이 세력 받고, 빛이 들어오니까 좋죠. 빛이 딱 들어옵니다. 어, 지금 이 호점도, 이 호점 갑니다. 이 호점. 이 호점도 천사 텅 비었어요. 난초 다 팔고. 이 호점. 이 호점도 텅텅 비어있는데, 저기 창고죠. 창고도 이렇게 또 있습니다. 여기, 음, 난총에도 가입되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실까요? 여기도 우리 구독자님 난초들 주고 이렇게 구독자입니다. 키워주고 있습니다. 키워주고 있고, 여기도 키워주고 있고요. 이번 어제 낙찰받은 난초는 내일 모레 수요일날, 수요일날, 화요일이야, 내일 모레는 수요일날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요일날 난초는 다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챙서 구독자님들 이거 아가씨하고, 어, 초판사피 두, 두 개 키워주고 있고요. 우리 최상 구독자님, 수강초 사장님도 키워주고 있고요. 겨울철 날씨가 좀 좋으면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낙찰받은 난초도 이렇게 준비하고 있고요. 이렇게 여기도 이 호점도 물을 이렇게 받아놨습니다. 이렇게 받아놨다가 날씨가 풀리면 한번 만져볼까요? 어휴, 차갑네요, 어머니. 사람 딱 보고 만져보고 차가우면 좀 해가지고 어제 받아놨습니다. 오늘 줘야 하는데 가장 추워가지고 오늘 안 주지 않습니다. 며칠 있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천사 배양중 난체 이 호점인데 이건 텅텅 비었죠. 비고 여기도 판매한 난초 대기 장소입니다. 대기 장소고 여기도 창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텅 비었죠. 빨리 빨리 채워야 하는데 못 채우고 있습니다. 자, 판매하기도 예, 가보고 있습니다. 다른 데도 한번 이동해볼까요? 이건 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회원님 난실들이 아기자기하게 난초도 이제 세력이 잘 받았죠. 뭐 보실까요? 중규모 쭉 이렇게 삼 번 이렇게 많이 개개인 이렇게 코너를 받아가지고 그냥 배양하고 있죠. 회원님도 한두 번씩 옵니다. 이쪽은 눈이 많이 와가지고 오는데도 접촉사고가 많이 났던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안전 운전하시고요. 저도 영상 올리고 집에 들어가야 돼요. 추워서. 네, 안녕하세요. 빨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부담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천사 실방 백이십 번째는 이번 주 토요일 이십사 일 합니다. 그때는 새로운 업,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새로운 버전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실험하고 있습니다. 실험. 네, 실험하고 있는데요. 그때 한번 재밌게 한번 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이십 번째는 이번 주 토요일 이십사 일 크리스마스 이브 날입니다. 이브 날 구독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남산관 마무리 작은 거 있네요. 큰 건 다 팔고, 음, 옥노, 옥노가 아니죠. 청옥산 이쪽이 옥노, 이걸로 배양하고 있습니다. 얘도 미진해군요. 얘도 실을 한번 더 있네요. 한번 보시고요. 아직 천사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부터 천사 출석 체크하고 있습니다. 출석 체크 일 년 개근하시면 여기서 선택해가지고 좋은 품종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사 이십삼 년도 구독자 사천 명 프로젝트가 어제부로 실시합니다. 구독자 늘리기 좀 많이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 추천해서 영상 유튜브 보고 있는 분들한테는 한 번씩 얘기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천사 구독자 늘리기 도움 주신 분, 어제 한 분이나 하신 분 계세요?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 구독자 늘리는데 구독 추천해 주신 분들은 한번 댓글 한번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천사 배양 중인 이 난초 우물형입니다. 우물형. 며칠 전에 우리 구독자님 전화 가지고 사기라는데 우물형입니다. 우물형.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철 물주기 천사는 이게 받아놔서 받아놓고 물속에 받아가지고 물을 주고 있으니까요. 우리 구독자님들 생각들 어떻게 겨울 물주기 하든지 댓글 한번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식으로 하는지 천사는 이렇게 하고 있어요. 삼 년째, 사 년째 하고 있어요. 사 년째. 그랬더니 난들이 데미지 없이 잘 크고 있습니다. 아가씨도 두 촉에서 세 촉이었죠. 한 촉 분주하고 지금 가을씨는 하나 달려 있습니다. 종자목이에요. 종자목. 가지고 여기도 연근보가 이렇게 커지네요. 이렇게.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천사였습니다.